이번에 뮤지컬 월곡 연출을 맡게 된 장혜린입니다. 네, 작년 월곡은 그 서로를 지키는 이야기 그리고 사랑 이야기가 주된 이야기였다면은 올해는 의병들의 이야기를 조금 많이 담아내고 싶어서 우배선이 그 의병들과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가지고 그들을 이끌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풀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영웅들을 연기하는 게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그 이름에서 오는 무게감도 상당히 크고 현대의 저희 세대가 이해할 수 없는 그 고충을 담아내려 하니 부담감이 당연히 크지요.
어, 단연히 이제 음악도 되게 훌륭을 하고 또 이번에 또 작년에 비해서 또 많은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고 배우진들도 많이 바뀌었고 하니까 좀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보셨던 분들도 한 번 더 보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저희가 준비하면서 그 영상 촬영을 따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공연장 뒤에다가 영상을 촬영하고 앞에 배우들이 연기를 펼치는데 어, 일종의 메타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물과 배우의 연기가 합쳐지면서 무대에서 좀 더 극대화돼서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대본을 읽었을 때 대본에서 나오는 공간적인 장소가 비슬산이었어요. 그래서 비슬산에 대한 이미지를 리서치를 하던 중에 비슬산을 대표할 수 있는 바위에서 나온 암괴석이라는 것들이 많은 산이라는 것이 이 비슬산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였는데, 바위가 쪼개지고 갈라지고 이런 형태들을 보면서 이 우배선이 살았던 임진왜란의 이 시기도 어떠한 외부에서 온 힘에 의해서 음, 환경이 파괴되고 힘들고 뭐 쪼개지고 갈라져 있는 우리의 삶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연출을 많이 이용을 해서 이번에 만들어 봤거든요. 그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뮤지컬 하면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본 뮤지컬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어, 역사적 성웅을 다룬다 그럼 진짜 센터에 가만히 서서 <laughs> 예, 이제 무게만 잡고 막 그런 작품들이 거의 주된 컨텐츠였는데 요번에는 특이하게 어, 다른 배역들과 배우들 그리고 앙상블들과 어울려서 몸을 함께 써가면서 어, 계급의 큰 차이를 두지 않고 어, 서로 교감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멋진 하모니가 있는 합창곡, 그리고 어, 칼군무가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볼거리가 굉장히 많다.
저희 오프닝이 이제 작년에 비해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첫 오프닝 장면도 이제 좀 시대적 상황을 좀 잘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서.
배우님들께서 사실 대본들을 각자 잘 분석해 오시고, 그리고 다양한 의견들을 또 내주시고, 그러면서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더 그 캐릭터에 대해서 더 집중하게 되니까 더 화기애애하게 잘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관객분들이 이 공연을 보러 오시면 어, 공연을 통해서 뭔가 뜨거운 가슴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기 위해서 저는 어, 저의 캐릭터에 더 집중을 할 테고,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이렇게 상처를 많이 받았던 월이가 우배선이라는 장군을 만나서 어, 따뜻한 가족을 어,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어, 뭔가 스스로 무언가를 지켜보겠다고 결심까지 하면서 뭔가 그런 변화되는,
지금과 다른 시대적 참혹한 어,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이제 물론 저보다 열 살 넘게 어린 스물네 살의 청년의 어, 마음이 얼마나 외롭고 두렵고 무서웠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다른 외적인 것보다 어, 정서적인 고독함과 외로움, 그리고 어, 교우들 간의 끈끈함을 어, 드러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저희 월곡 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한 두 달 반가량 어, 정말 연습 참여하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속설 혹은 이제 정설로 이렇게 내려지는 말이 있어요. 무대 위에서 배우가 힘들면 힘들수록 관객들이 어, 더욱 즐겁고 볼거리가 풍성하다. 저희 정말 힘들더라고요.
앙상블의 조합이 잘 표현되어 있는 공연이 만들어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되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어, 올여름 굉장히 무더울 것 같은데 시원한 극장에 오셔서 재밌는 월곡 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위인전기라기보다는 좀 밝고 즐거운 뮤지컬로 또 이렇게 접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이런 분이 또 있으셨구나. 아, 그 덕분에 또 이렇게 우리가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구나. 뭐 이런 교훈도 주면서 즐거움을 함께 가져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월곡은 의병이다.
월곡의 매력은 카게요시다.
월곡은 어, 재미있다.
월곡은 환상의 팀워크가 있다.
월곡은 역동적이다.
월곡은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가장 이상적인 리더상이다.